잡는 법. 그대로 쳐보세요.
이때 팔뚝 올 때
너무 안 쳐줘. 아, 왜 이렇게 뭐 아껴 체력을.
어,
성의가 없게 되는 거야. 박 관장님 지금 느끼고 있어 지금. 왜, 쟤, 왜 얘랑 붙어가지고 날 이렇게 재미없게 하나.
오는 힘을 아닙니다.
<laughs> 아, 좋아요. 자, 이번엔 잽, 쏙, 잽. 아니 아니요.
오른손 오른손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자 보세요. 여기서 잽하고 이쪽 쏙통 됐죠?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걸로. 그러니까 빰, 빵. 웬만하면 이쪽 거는 이쪽 방향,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쪽으로 삑 나는 경우 별로 없어요. 나가버리든가. 자, 이거 주고 이쪽으로 잡으면 여기서 방, 힘의, 힘의 방향이 이쪽에서 알게 모르게 이런 식으로 나갈 때 빵! 트레이너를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렇죠. 자, 보세요. 자, 최상무 관장님하고 저하고 해볼게요. 자, 잽, 잽. 그렇죠. 여기서 잡아줘요. 여기서. 여기서 이쪽에서 이렇게 날라오는 삑이 맞고 다시 이쪽으로 방향이 되지 않아요. 가서 나가든가. 네, 다시 잽. 그렇죠. 이게 이거 못 받아주면 그냥 그냥 가요. 그냥. 정말 중요한 거. 대각으로 해서 미트를 잡아주는 거. 잽 이쪽, 잽 이쪽. 다시 한번.